자, 5개의 문자 A, B, C, D, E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 사이에 자음이 적어도 한 개 있을 확률을 구하시오. 모음이 지금 누구누구 있냐? 모음이 A랑 E 두 개가 있죠. 두 개의 모음 사이에 자음이 적어도 한 개 있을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는 적어도가 나오면 항상 뭐야? 어떻게 합니까? 전체 경우의 수에서 자음이 없는 경우를 빼내면 될 거죠. 그지? 그럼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야, 쟤들 배열하면 당연히 뭐가 나오겠냐? 5팩이에요. 전체 경우의 수는. 그죠? 그 중에서 두 개의 모음 사이에 자음이 하나도 없는 경우를 내가 뺄 거야. 이거 왜 이렇게 문제가 쉽지? 야, 그러면 A가 붙어 있다는 얘기 아니냐? 맞죠? A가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. 따라서 버스 태우면 됩니다. 버스 태우는 거 복습해 봅시다. 이거 A랑 E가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2를 곱했습니다. 콜? 그리고 얘가 버스를 탄 순간 얘는 이제 한 개의 문자로 취급이 되죠? 그럼 얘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4팩이 된다고. 4개의 문자로 취급하면 되니까 총. 그럼 여기다가 4팩을 곱하면 된다라는 거예요. 내가 방금 적은 이 숫자가 뭐라고요? 두 개의 모음이 그냥 붙어있는 경우를 지금 뺀 겁니다. 전체 경우의 수에서. 그럼 뭐만 남겠어? 적어도 두 개의 모음 사이에 뭐 자음이 하나 끼어 있겠죠? 이게 분자가 된다라는 거예요. 분모는 전체 경우의 수인 5팩이 들어간다라는 거고. 됐음? 됐어요. 자, 그럼 너희들 얘를 계산할 때도 이거 미련하게 하지 말고요. 약분을 좀 하세요. 이거 분모 분자 4팩으로 약분할 수 있는 거 보입니까? 보이니? 분모 분자 4팩으로 약분하면 이게 4팩이 나눠지면 뭐가 돼요? 5만 남아요. 여기도 5만 남고요. 얘가 4팩이 약분되면서 2만 남습니다. 따라서 정답이 5분의 3이 된다. 4번 맞아? 맞아요. 됐죠? 응.